안녕하세요. 재무회계 어디까지 알고 있니입니다. 오늘은 재무팀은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팀은 크게 결산 및 회계감사, 장부 작성, 자금관리, 세무신고, 인사 관련 업무 등을 하고 있어요. 결산 및 반기회계감사를 통해 감사 이슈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무제표 작성 등을 통해 회사의 재무 상태를 파악하고 재무정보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장부 작성입니다. 경영활동을 회계 언어로 파악하기 위한 업무를 진행합니다. 전표 처리, 법인카드 관리, 법적 증빙 관리, 자금 일보 작성 등이 있습니다. 자금 관리는 자금 수지를 예측하고 금리, 환율 등을 분석하여 장단기 자금 계획을 수립합니다. 또한 기업 경영 및 투자 활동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고 운용 및 관리를 합니다. 기업 활동에 수반되는 세금 관련 업무 처리도 합니다. 각종 세무 신고를 하고 기한 내 납부 처리합니다. 제세 효과를 분석해 절세하여 경비 절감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관련 업무입니다. 급여 작업 및 퇴직연금 불입, 사대보험 관련 업무 등을 인사팀과 유기적으로 협업하여 업무를 진행합니다. 오늘은 재무팀이 하는 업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편은 회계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